네, 안녕하세요. 권기정입니다. 저는 지금 괌 정부 관광청에서 주최한 괌 에코웨이브 Dear 괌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다양한 장르들의 작가들이 참여해서 저, 진행하는 이번 전시는 그 괌의 이나란 마을에서 어, 작가들이 페인팅하고 그다음에 현지 로컬 작가들과 함께 작업을 하면서 여행을 하면서 느꼈던 괌의 이미지들을 그 작가들의 감각과 개성을 통해서 표현해낸 작품들로 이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뭐 야자수라든가 푸른 바다, 그다음에 원주민의 의상 퍼포먼스, 그다음에 이쪽에 괌에서 살아가는 그런 야생동물 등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그다음에 괌의 문화 보존, 그다음에 자연환경의 보존에 대한 그런 메시지가 그 작가들의 감성과 함께 괌의 또 다른 매력을 방-, 발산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디어 괌이라는 그 전시명처럼 아름다운 자연을 보호하고 개선하는 그런 작가들의 노력이 이제 괌을 어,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여러 작품들이 나와 있는데 뭐 화가라든가 사진 작품, 여러 작품들이 나와 있는데 이 작품들을 보면서 괌이 이제 어떤 생태관광이라든가 관, 지속 가능한 과-, 관광의 그런 실천들을 어, 추구하는 그런 괌의 그 이미지 변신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천십팔 년부터 어, 국내 뭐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와 함께 어, 괌 남부 지역의 이나라 마을을 방문해서 거기서 오랫동안 거주하면서 거기 로컬 아티스트와 함께 어, 그 작품 활동을 했다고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괌이 이제 우리 사람들에게 주는 그런 선물들, 문화와 예술을 갖고 오는 선물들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작품은 방금 보니까 그 파스텔 같은 거로 바-, 어, 방금 만든 작품이고요. 그래서, 어, 괌의 그런 느낌들을, 색깔들의 느낌들을 잘 나타낸 것 같아요. 바다에 있는 그런 거북이라든가 물고기 같은 것들 표현한 그런 작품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작품은 이제 이미주 화가님의 작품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쪽에 보니까 또, 어, 사진 작품들, 사진 작품들이 있고, 여기서 이제 자연 풀장에서 이렇게 다이빙하는 장면들, 그 다음에 이제 선셋 장면들. 이 바다 쪽에, 이 괌이나 사이판 이런 쪽에 보면은 그 선셋이라든가, 그 다음에 자연환경 상당히 아름답거든요. 사진 찍을 때도 상당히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하늘이라든가, 그다음에 바다 같은 게 맑기 때문에 그 문화와 예술, 특히 예술가들한테 많은 영감을 주게 됩니다. 그런 영감들을 가지고 여기 보시는 그런 작품들을 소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